아, 오늘의 참견러, 재수생 출신 참견러 김현수입니다. 어, 보통 제일 많이 나오는 얘기는 사실 너무나 유명한 얘기지만 학생들이 공부를 안 해요. 네, 그래서 공부를 일단 열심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재수생들한테 물어보면 여름방학 때 자신의 공부 리듬을 잃어버린 것, 자신의 노력하는 마음을 잃어버린 것, 그런 부분이라고 결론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과목별 밸런스를 많이 잃어버린 부분을 들었는데요. 전반적으로 이 과목별 공부량의 밸런스를 정확히 조절하지 못하는 것, 그런 것들이 제일 실패의 큰 요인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고삼 여름은 사실은 수험생들이 가지고 갈 수 있는 전체 수험 기간 중에 개념을 거의 마지막으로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시간이 조금 덜 남았다는 생각 때문에 많은 친구들이 킬러 문제에 집중하거나 개념을 건너뛰고 그런 내용의 어려운 문제들을 공부하는 경향을 보이는데, 그런 것들 절대 좋지 않고 재수생들도 많이 얘기를 하는 것들이 결국은 그 시기에 개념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의 참견, 고삼 여름이 입시 결과를 좌우한다.